즐겁고 재밌어요. 수비를 저도 괜찮으니까 열심히 하라.
이렇게 LG세이커스 구단 측에서 지점을 다 모아서 같이 운동할 수 있는 이렇게 좋은 기회를 만들어서 감사드리고 아이들한테도 또 저한테도 좋은 경험이 될 것 같아요. 지금 제가 가르치는 아이들은 다치지 않고 즐겁게 배울 수 있었으면 좋겠고 또 그렇게 한번 열심히 가르쳐 볼 생각입니다.
열, 이제 열두 살 오 학년이고 한 여덟 살에서 아홉 살에서 농구를 시작했습니다. 아주 긴장돼요. 아, 그냥 애들아 괜찮아 괜찮아 방심하지 마 이렇게 하면 슛을 많이 놓쳐서 그래도 슛은 많이 넣어서 괜찮아요.
어, 일단 아이들이 이렇게 핸드폰 같은 거 자주 안 보고 이제 심심하면 친구들이랑 나가서 농구공 들고 농구를 하고 그러니까 정서적으로 그런 점이 또 좋은 것 같고 친구들끼리 이렇게 좋은 추억 만들면서 어, 성격적으로 이렇게 친구들이랑 지- 잘 지낼 수 있게 되는 것
반갑습니다. 여러분, 블락심판 홍규환입니다. 엘지 챔피언스 파크에서 어, 아이들하고 이렇게 만나게 돼서 너무 반갑고 항상 저는 아이들하고 이렇게 호흡하는 게 너무 좋아요. 일단은 저는 유소년 그 농구 대회를 하게 되면 아이들이 농구에 대해서 너무 재밌게 접했으면 좋겠어요. 이게 농구 룰이 굉장히 막 복잡하잖아요. 그래서 너무 어렵고 그러니까 그런 걸 쉽게 좀 접근하고 농구가 참 재밌는 운동이다. 그리고 농구를 통해 가지고 서로 이렇게 친구들하고 배려하고 상대 팀이라도 이제 넘어지게 되면 막 이렇게 세워주고 이런 모습들이 너무 좋아서 그런 걸 갖다가 좀 우리 유소년들하고 선수들하고 같이 호흡을 하는 편입니다. 특히 다치지 않고 다치지 않고 배려하는 마음으로 그런 문화를 가져가는 그런 아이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엘지 유소년 농구단 화이팅!
같아요. 엘지 화이팅!
엘지 세이커스 화이팅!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